어, 그것 때문에, 그 문서 때문에 골치 아플 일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좀 걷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다음에 새로운 애인이라든지 새로운 인연, 안 그러면은 내가 새로 옮겨야 되는 사람들, 새로운 인간들하고 인연을 맺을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그래요.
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우리 오십사 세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이 오십사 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좀 걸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 선생님?
이분들은요, 특히 여자분들은 좀 남자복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생활력이 강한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어, 가장처럼 역할을 해야 되고 외롭다.
음.
많이 외롭다.
음.
그리고 애인자리를 만난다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도와줘야 되는 사람을 만나는 경우도 많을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서 내가 모든 거를 이루어야 되는, 약간 여자지만 또 남자 성향이 강하고 그래서 외롭고 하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보여져요.
음. 음. 아. 아. 음. 음. 음.
이분들이요, 사실 작년에도 그렇고 솔직히 작년에 좀 잘 되신 분들은 잘 되셨 거라고 보여지는데 올해 들었으면서 조금 뭐라 그럴까, 침체기가 들어왔어요.
음.
정체기, 침체기가 들어왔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반기 때는 좀 답답하실 거예요.
음.
어. 사실은. 근데 왜 제가 이제 앞으로 좋아지냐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분들은 타고난 복들이 있어요.
음. 음.
받을 복, 먹을 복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모두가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그, 그분들에 한해서는 사실은 좋아요.
네.
죽을만 하면 누가 도와주고, 죽을만 하면 누가 도와줘요. 죽을만 하면 어디서 돈이 나오고요.
음. 음.
어? 이런 운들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내가 저장하는 해다.
음.
있는 거 쓰지 말고 저장해놓고 그 다음 해를 조금 바라봐라 라고 얘기하고 싶거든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이분들 자체는 올해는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지만 그래도 나쁜 거와 좋은 걸 뽑는다면 좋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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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럼 올한해 선생님 이분들한테 찾아오는 어떤 변화라든지 기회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투자하지 말라라고 지금 얘기를 제일 먼저 해주고 싶고요.
네.
어, 그다음에 있는 거 빨리 걷어라.
음.
어, 만약에 여기저기 투자한 게 있다면은 올해 거두셔야 돼요.
음.
어, 빨리빨리 거두셔야 돼요.
아.
하루라도 빨리 거두셔야 돼요.
네.
안 그러면 그게 시간이 지나서 뭐 더 커질 거야, 뭐 좋아질 거야 하는데 그렇게 되기보다는 어, 그것 때문에, 그 문서 때문에 골치 아플 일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좀 걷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다음에 새로운 애인이라든지 새로운 인연, 안 그러면은 내가 새로 옮겨야 되는 사람들, 새로운 인간들하고 인연을 맺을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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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새로 만난 사람들하고만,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음. 음. 음.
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실수하거나 실패 볼 일이 있다. 안 그러면은 조금 뭐 화낼 일이 있다.
음. 음.
그런 것들이 좀 들어와 있거든요.
아.
어, 근데 원체 이제 사람한테 많이 뒤어가지고요.
네.
조심을 많이 하세요. 사실.
음.
어, 잘 누구를 잘 믿지 않아요. 신해생분들 특징이 어, 사람은 참 좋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오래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좋은 줄을 알아.
음.
근데 새로운 사람을 경계를 하는 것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이분들 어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받기보다는 내가 주는 거에 익숙했던 그런 사람들이 살아온 게 많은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음.
이런 것들을 내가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언제쯤 오는 건가요?
이건 뭐 사주마다 좀 다르긴 하는데 올해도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강하고요.
음. 음.
올해보단 내년이 더 많이 강합니다. 어.
음. 아, 올해보다 내년이 아, 뒤로 갈수록.
네네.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걸로 이게 옮겨가요.
아.
운기 자체가 신해생분들은.
아. 아. 그럼 이, 어. 그럼 이분들은 오히려 좀 말년에 좀 더 편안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말년에 내가 문서에 돈 잘 묶어놓고 자식들 잘 키워놓고 하잖아요.
음.
그럼 자식들한테 효도받고 말년에 내가 어, 힘들지 않게 보낼 수 있는 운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좋네요.
네.
그리고 이분들 오라는 선생님, 그 이런 연인차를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년에.
외로운 분들이 많거든요, 이분들이.
어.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괜찮을까요?
음, 글쎄요. 이제 보면은 이분들이요.
음.
근데 사실 막 되게 상대방의 덕을 입고 사는 분들은 아니에요. 내가 자수성가해야 되는 격이고 내가 내 힘으로 내가 일어나야 되는 격이기 때문에 그냥 마음만 의지하고 그냥 크게 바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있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외로움은 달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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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올해는 너무 기대 마시고요.
음. 음.
사실은 내년에가 더 좋아요.
아, 내년이 아, 어쨌든 뭐 뒤에가 더 좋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선생님.
<laughs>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응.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돼지띠 분들은요, 타고난 복들이 많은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복을 믿으시고, 어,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때까지 살아오신 것만큼 열심히 사시면 꼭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